네 절 한 절씩 다섯 절씩 끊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13쪽 시편 18편 다섯 절씩 끊어서 네 절 한 절 교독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소리를 나를 휘두르고 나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이들 땅을 강림하시며 바람이 자기를 땅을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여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를 내 여호와의 긍휼함과 속임으로 말미암아 물 밑이 멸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며 내 손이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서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비록 나에게는 정죄한 자에게는 안했음이나 안전한 자에게는 주의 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신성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시원한 방패를 내게 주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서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힘을 내게 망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굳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함이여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자들이 두려워하여 그 견고한 성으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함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자기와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주의 구원하심과 인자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참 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졌는데요. 우리 하나님 든든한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건지시는 자이시고 구원이시고 방패이시고 산성되시고 등등의 정말 많은 우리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 힘되신다라고 지혜요 부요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은 구원입니다.
성경에 두 가지 기둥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구원이죠. 3절 말씀에 보시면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습니다. 사망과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급이셔서 20절 말씀에 보면 내 의를 따라서 정결함 깨끗함에 따라서 갚아주시는 분이시다. 때를 따라 어려움도 왜 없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늘 잔잔한 뭐 이렇게 호수와 같지가 않죠. 때로는 풍랑이 불면 파도가 이는 것처럼 있을 때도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문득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우리 지역에 태풍이 올해는 뭐 이렇게 거의 없었잖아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이제 추수철이 다가오는데 태풍 불면 이걸 또 풍년이라고는 하지만 태풍이 불면 또 넘어지고 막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 한편에서는 이거 한번 바다를 좀 확 한번 좀 뒤집어 줘야 좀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거든요. 요컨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 아픔들로 인해서 더 성숙 성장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니 때로는 어려움들도 있을 것이고 고난도 있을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숙 성장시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믿습니다. 이러한 까닭에 어렵고 힘들더라도 정결하게 우리가 성숙하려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직하게 또 진리 가운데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영광의 빛 가운데에 우리를 서게 하시고 또 우리를 또 이끄셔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나의 등불을 켜심으로 흑암을 밝히시는 주 하나님, 그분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거든요. 빛 되신 우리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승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우리 끝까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흩어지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환경을 초월하시는 분이시고 높은 곳을 높임을 받을 수 있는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기에 하나님과 함께 우리 또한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고 승리를 누릴 수 있다라는 이 진리를 우리 모두 믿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43절 말씀에 보면 열방에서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를 으뜸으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뭐라고 할까요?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그 은혜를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영적 삼겹줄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세계의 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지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예배라고 하셔도 좋습니다. 말씀, 기도, 찬송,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그래서 이 영적 삼겹줄을 받아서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또 누군가 우리를 그것들을 끊어버리려고 할지라도 결코 끊어지지 않는 놀라운 은혜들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에 그리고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힘이 아닌 주의 힘과 능력으로 승리 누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힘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놀라운 열쇠, 기도의 열쇠를 우리 모두가 지닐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 인도하심, 이끄심을 늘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은 완전하고 순결하니 우리의 방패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에 빛 비추어 주셔서 우리 모두의 걸음걸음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놀라운 역사로 우리 삶이 옳은 길 바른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반석, 요새, 구원이십니다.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영적 삼겹줄 곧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살아가 승리 누리는 주의 귀한 백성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린 손길이 있으니 이 예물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소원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겠노라 결단하는 그 마음을 어여삐 여기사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만 의지하겠다 했으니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주님께서 이끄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삶이 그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시는 놀라운 역사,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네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주 후반전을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한 주일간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함께하며 협력하는 선교사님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극히 작고 연약한 이들과 함께하시는 작은 자를 존중하고 배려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주의 말씀의 뜻대로 나아가고 있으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기도의 힘 때문에라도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힘을 얻고 또한 주의 사역들을 잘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이끄시고 또 그곳까지 찾아가 주셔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만, 라오스, 인도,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등 아버지 해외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이런저런 모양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주님, 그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행하신 일이 오니 주님 홀로 영광을 누리시고 우리 모두에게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하셨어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의탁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